만렙 여러분 안녕하세요. 젤리초코 테디입니다. 오늘은 스팀에서 풀린 게임이 좀 많네요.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부터 세 번째는 스팀 플랫폼에서 풀린 파이브 나이츠 로너 투와 리마스터 그리고 몰드 온 피자입니다. 파이브 나이츠 로너 시리즈는 타이론 수박이 살해당했는데 여러분이 그 자리를 대신해서 유령의 집 안전을 지키는 내용의 point and click 전략 게임인데요. 투랑 리마스터가 풀렸는데 이게 의외로 꽤 재미있다고 하니까 일단은 담아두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몰드 온 피자는 귀여운 캐릭터 오십삼 종이 출연하고 백구십이 단계로 구성된 피자에 담을 구성품을 결정하고 곰팡이가 생기지 않도록 관리하는 게임입니다. 저도 아직 해보지 않아서 잘 모르겠는데 이 게임도 후기가 꽤 좋으니까 담아두시기 바라고요. 세 개의 게임 모두 원래 유료였다가 이번에 무료로 전환이 된 게임들이니까 라이브러리에 다 담아두시기 바랍니다. 네 번째부터 일곱 번째까지 무료 정보는 안드로이드 오에스에서 풀린 워치 페이스들이에요. 워치를 사용하고 계시는 분들이라면 모두 공감하시겠지만 쓰다 보면 간간히 화면 구성을 바꾸고 싶은데 무료로 제공되는 워치 페이스들은 이래저래 조금씩 아쉬움이 있는 경우가 많죠. 그래서 이렇게 원래 유료인데 잠깐 무료로 풀린 워치 페이스들이 있으면 무료 기간에 일단 모두 다 담아두시고요. 한 번이라도 담아둔 워치 페이스는 무료 기간이 끝나도 평생 무료로 재설치 가능하니까 간간히 기분 전환용으로 활용해 보시면 좋으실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 여덟 번째 무료 정보는 아이오에스 플랫폼에서 풀린 wallpaper 앱인 스카이월 프로인데요. 십만 개 이상의 배경 화면이 매일 업데이트되는 평소 사천사백 원에 판매되는 앱을 지금 무료로 받을 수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의 무료 정보 여덟 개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만렙 여러분, 안녕!